뛰어올라 날려 회오리스키 누구도 피할 수 없어. 닌자 닌자 저 큰 뛰어왔어. 다시 뛰어올라 날려 회오리스키 언제나 우리처럼 닌자 닌자
나다칸이 배신하다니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걱정 마, 예쁘나. 어차피 우린 이곳에서 환영받지 못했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면 돼.
아, 이제 나다칸을 어떻게 막지? 독이 없으니 녀석을 느리게 만들 수도 없어.
제발 걱정 좀 그만해.
이 상황에서 어떻게 걱정을 안 하냐?
앞으로 나다칸을 피하는 게 좋을 거야.
하지만 니아가 붙잡혀 있어.
카이 형 말대로 언젠가는 다시 싸워야 돼. 어떡하지?
독이 어디 있는지 알아! 아우야, 입이 다 까졌네. 아이.
이미 없어진 거 아니었어?
아, 다행히 클랜시 덕분에 여기 있어.
아직 소원도 하나 남았고.
맞아. 하지만 지금까지 봐선 소원을 빌어봤자 원하는 대로 되지도 않아. 다들 소원을 빌어봤으니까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
나다칸의 힘만 키워줬지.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게 있으면 소원을 빌지 말고 직접 이뤄야 해.
나다칸한테 어떻게 접근하지?
꼭 가까이 가지 않아도 이걸 맞힐 수 있을 거야.
왜 날 봐?
그쪽은 원래 명사수였잖아. 걱정 말고 일단 명중시켜.
이제 난 저 바닷물도 못 맞춰.
아, 그거야 나다칸 얘기고. 하지만 진정한 힘은 여전히 이 안에 있어.
어, 무슨 말이야?
지금까지 모든 소원은 나다칸이 이뤄낸 게 아니야. 전부 우릴 이용해서 이뤄낸 거라고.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고 했을 땐 갑자기 아빠의 유산을 물려줬어. 하지만 그분은 내 진짜 아빠가 아니야. 우리 아빠는 살아계셔. 고물상을 하시지.
그래, 그러네.
그리고 너희들이 사라졌을 때 기억나? 나다칸이 직접 한 게 아니었어.
우리 스스로 사라지겠다고 빌었지. 제이 형 말대로 자신을 믿어봐, 플린트록.
너희 말이 사실이면 좋겠다. 좋아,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
그래! 절실하게 바라는 건 이루어지는 법이지.
쏠 기회만 만들어줘.
그건 나한테 맡겨.
날 용서해주는 거지, 딜라라.
그땐 어쩔 수 없었잖아. 이제 둘 다 강해졌으니 상관없어.
그럼 여전히 날 사랑해?
물론이지. 도대체 몇 번을 물어보는 거야?
이제 원하는 소원은 뭐든지 이룰 수 있어. 그대에게 맛있는 음식과 화려한 보석, 그리고 사랑도 줄 거야. 난 이제 변했어. 나의 선조들처럼 닌자고의 황제야.
물론 원래 있던 고향은 이미 사라졌지만 이곳에 새로운 왕국을 세우면 돼.
내가 원하는 건 항상 당신뿐이었어. 그대, 나의 유일한 사랑.
바로 그 말을 듣고 싶었어. 이제 다 됐군. 어이, 저건!
준비해, 친구들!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어! 세 시 방향의 적출현!
사원에 들어갈 때까지 엄호해줘!
아, 저기다! 좋아, 하강! 돌진! 간다! 계속 버텨! 야! 살짝 틀어서 그대로 돌진!
음, 또 왔나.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군.
하, 우리가 분위기를 깼나봐.
결혼 선물을 깜빡하고 갔지 뭐야.
아하하, 그래서 하나 가져왔어. 저리 피해 있어, 니아. 저 녀석 조금 있으면 통구이가 될 거야.
내 이름은 니아가 아니라 딜라라야. 건방진 녀석들 혼 좀 나야겠는데?
마법에 걸린 거야. 구하려면 나다칸부터 쳐야 돼.
그건 내 검이잖아. 설마 그걸로 날 치려고? <laughs> 생각이 저렇게 짧아서야. 다들 사라져라!
야! 다들 조심해! 니아 누나는 다쳐선 안 돼! 원래 계획대로만 하자고!
벌레 같은 녀석들!
뭐 하는 거야? 잘 보이는 대로 몰아.
내가 아끼는 사원을 엉망으로 만들어. 할 수 없군. 너희를 조각상으로 만들어서 여기를 다시 꾸며야겠다.
아, 그러셔. 지금은 큰 소리 칠 때가 아닐 텐데.
우리가 뭉쳤을 땐 얘기가 달라지거든. 채!
거기 꼼짝 마! <laughs>
전!
어때? 잘했지? 닌자 녀석들도 이제 끝났어.
불!
거기 너희들!
어서
미안해, 니아! 지금은 좀 봐줘! 맞췄어! 지금이야! 야!
예, 쥐새끼 같은 녀석!
로이드! 아이, 뭐해, 플린트로! 어서 맞춰!
이리 와! 내 검도 돌려주고! 드디어 끝이군. 내 소원이다.
확실하게 한 방 먹여주마.
타이거 위도우의 독. 안 돼! 딜라라.
오, 물러서요, 어서.
으, 어,
아, 독이 효과가 있어!
마법도 풀렸어. 지금이야, 제이! 어서!
소원이다!
어, 어,
내 소원은 네가 이제 정령이...
어.
니아! 너도 독을 맞은 거야?
정령은 약해지지만 니아한텐 치명적이야.
너한테 남은 소원은 하나다. 이거 곤란하겠는데 날 평범하게 만들면 니아는 못 구해. 니아를 살리면 날 막을 방법은 없다. 어.
안 돼.
마지막 소원을 어서 빌어. 너만 나다칸을 막을 수 있어.
안 돼. 그럼 널 영영 잃게 돼.
괜찮아. 안 그래도 닌자로 사는 게 지겨웠어.
안 돼, 니아. 그런 말 하지 마.
아니야, 진짜야. 그리고 사랑 얘기는 비극으로 끝나야 더 멋져. 응.
내 소원은 우리가 처음부터 함께이고 아무도 정령의 주전자를 못 찾는 거야.
네 소원이 그것이라면 들어줘야겠지.
너의 이런 점 때문에 내가 널 좋아했던 거야. 미래를 보기 전부터 나도 우리가 짝이란 걸 알고 있었어. 소원을 빌어!
쓸 때가 있을 거야.
언젠데?
진심으로 바라는 게 있을 때.
우린 친구야. 근데 그 이상은 아니야. 이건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다고. 아.
너무 늦었어.
우린 한 팀이야. 나랑 같이 타.
고마워. 하지만 나 혼자 해낼래. 무슨 말이야? 우리 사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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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들키겠어. 뭐해? 어서 숨어!
니야, 너도 얼른 숨어. 아유, 그만 화내고 얼른 손 잡아. 어서!
제이 손잡아, 니야! 이러다가는 아, 다 들켰다.
니야, 내 손 잡아.
와우, 내가 분위기 깬 거 아니야?
나 기억나. 전부 다 기억나.
<laughs> 나도 그래. 어떻게 된 거야?
그게 뭐가 중요해?
어, 왠지 이 장면 전에 있었던 것 같지 않아? 우리 여기에 온 적이 있었나?
아, 몰라.
드디어 쟤네들이 사귀는 거야? 근데 어쩌다가 얘기가 잘 풀린 거래?
어, 그보다 클라우즈는 잡으러 갈 거야?
아마 스티스행 기차를 탔겠지.
야, 뭐야 너희들. 그만하고 가자.
자기들 잊은 거야?
분명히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어?
저길 봐! 유령이다! 잡아!
어?
아유,
잡아!
아유,